미야, 미야,
안녕하세요. 그래.
미야,
안녕하세요.
미야,
안녕하세요. 그래. 안녕하세요. 스마 왜? 미야가 스마를 얼마나 견제를 하는지. 못한다. 미야, 미야.
미야.
이거 못 씹어. 먹어. 괜찮아. 먹어. 아이씨. 먹어. 배부르나? 안 먹어. 응, 먹어. 아이고. <laughs>
먹는 것보다 사랑이 필요한가 봐.
응. 사랑이 더 좋아. 알았어, 알았어. 먼저 줄게. 엉덩이 두드려 줄게. 먹어. 야가 지금 저 스마 때문에 긴장을 해갖고 스마 올까봐 겁이 나가지고 지금 먹는 것도 못 먹는 먹어라, 아가. 먹어. 괜찮아. 응. 저봐, 스마가 난리를 치니까 겁이 나갖고 못 먹는 게 괜찮아, 괜찮아. 야, 스마 괜찮아. 난리 치지 마라, 스마. 야, 먹어. 안 먹을래? 미야. 스마를 얼마나 견제를 하는지, 어이구. 얘가 나이가 자꾸 드나봐. 늙어서 이거를 못 먹어.
이빨이 부실해?
이걸 제대로 못 씹어. 응, 먹어. 이거 먹는다. 잘 못 씹어. 덩어리라서. 으깨줘야 돼. 알았어, 니도 줄게. 미야 먹고 줄게. 알았어, 스마 줄게, 줄게. 야, 깨줘야 돼.
<laughs> 여기 들어가라, 여기. 여기 들어가, 여기. 두 발로 딱 버티잖아. 들어가, 여기 들어가.
뚜껑을 열어봐, 그럼 뚜껑을.
어?
뚜껑을 열고.
야, 미야, 일로 와. <laughs> 스마 때문에 얼마나 긴장을 하는지. 어이구, 우리 미야, 그지? 야, 그러지, 스마야. <laughs> 괜찮아. 무섭나? 스마가 무섭나? 아이고, 이거 어디 갔노? 가면 어디서 자는지. <laughs> 뒤로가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앉으라니까 싫대. 여기 딱 들어가서 이렇게 앉으면 되는데. 앉으면 되는데. 야, 야. 내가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하고. 야, 감사. 감사, 감사, 감사. <laughs> 또. <laughs> 어디가 삐노? 저리 갔지? 숲에. 얘 아주 그냥. 야, 임마.